전통 진사는 의미가 있습니다. 아까 내, 제가 그 저 분청의 문양들이 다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. 다 의미가 있듯이 우리 이 전통 진사도 다 의미가 있습니다. 어떤 의미냐? 이 색깔이 뭘까요? 파색이죠, 파색. 파색은 우리 가정에 액운을 물리친다고 해서 예전에 우리 어머님들께서 부서에 가면 이거 작품 한 개 천한 오백만 원 합니다. 저는 그래 내놨습니다. 안 팔려도 되고. 근데 이 여기, 여기서 제가 집행부로서 한번 열심히 우리 사단법인 김해 전, 뭐 전기로 뗀다든지가 아니고 나무를 던져가지고 이 도자기를 완성시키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던질 때 제가 술을 한 잔 먹고 던지고.